질문 있습니다.
네.
어느 기업이 베트남에 처음 진출했어요.
네. 네네.
뭐 이게 말씀하신 박리에 들어가가지고 이런 기간 동안 세제 혜택을 받고 사업을 영위했어요.
네. 네. 네.
자, 끝났어.
네.
내가 다른 성으로 이전을 하는 거야.
네.
그러면 그 산업단지 다시 계약을 했어요.
네.
그럼 똑같이 이 기간처럼 사업 세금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일단은 법인을 새로 설립하시는 부분, 법인을 설립해서 그쪽으로 이사 가시는 부분, 아니면 기존에 있는 법인을 놔두고 새 프로젝트, 그 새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동일한 법인이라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다, 오,
프로젝트가 새 거다. 새로 이제 신규로 프로젝트를 이쪽에 이렇게 할 거다.
그럼 동일한 생산 품목이 아니어야 된다는 건가요?
동일한 생산 품목도 상관없습니다.
아, 상관없고.
생산 품목, 그럼요. 생산 품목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실제 매출이 많이 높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세제 혜택을 위해서 이렇게 이전하시는 케이스도 있겠으시겠네요.
그렇죠. 그럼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베트남에 1공장, 2공장, 3공장 두시는 게, 그래서 그런, 물론 이제 지역적으로 뭐 그쪽이 필요해서 그쪽에 협력사나 뭐 고객분들이 많으셔서 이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아, 음. 세제 혜택을 다시 한 번 더 받으시기 위해서 계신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다음.
그러니까 굳이 그럴 경우에 이제 굳이 크게 하실 필요는 없으시죠.
음, 네네.
그런 분들이 이제 임대공장을 많이 찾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 보도록 할까요?
네. 아, 그리고 뭐 한 가지, 한 군데 저 하이퐁 아까 말씀하셨는데, 하이퐁은, 예, 하이퐁은 세제 혜택이 4년, 9년입니다.
음. 어, 맞아요. 특별하더라고요. 예, 예, 세제 혜택이. 예. 네, 맞아요.
그래서 4년 동안 무료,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 9년 동안에는 10%, 네, 그렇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음.
경제 특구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뭐 외국인과 한국인, 뭐 베트남 직원도, 예, 노동자의 뭐 개인 소득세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노동자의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EPE.
아, 어려워요. 여기서부터 어려워요.
아휴, 어려운 말 나옵니다. <laughs> 네.
네, 많이 어려워요.
EPE 많이 찾으세요. 한국 분들이나 중국, 특히 중국 업체들.
음, 중국. 네, 네, 네,
예, 중국 업체들 아주 많이 찾고 있습니다. EPE가 무슨 뜻이냐면 이제 Export Processing Enterprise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이제 수입 전문.
네,
예. 근데 저희가 일단은 EPE 기준 그 법이 2019년 7월에 정부에서 약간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래도 EPE 신청을 하면 웬만하면 많이 나왔는데 2019년 7월부터 이게 조금 강화가 돼서 EP를 따로 받으셔야 돼요.
네. 아, 그럼요.
받으시려면은 그 이제 조건이 있죠. 공장은 뭐 단독 건물이어야 되며 뭐 이거는 어떻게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음.
그 규정에 의해서 EP를 주시고, 그 다음에 EPE 라이센스 같은 경우는 보통 IRC, EIC보다는 약간 더 길게 걸립니다. 준비할 서류도 조금 많고요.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BW 임대 공장은 사실 조건이 안 되겠네요. 단독 공장이 아니니까.
저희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떤 공장이냐에 따라 틀리죠. 테라스냐 아니면 detach냐 attach냐 해서 저희도 단독 건물이 있는 경우는 가능합니다.
음, 음. 아, 그래요?
네네.
어,
사이즈, 그리고 사이즈도 많이 보세요. 이 EP를 신청하실 때는 그 지방성에서 사이즈도 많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규모가 어느 정도냐?
그 사이즈가 투자 금액인가요?
아니죠.
면적?
면적, 면적, 그 다음에 투자 규모.
면적? 아, 네. 투자 규모? 네.
예, 두 개 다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EPE 기업은 현지에서 제품을 판매할 수 있을까요? 네, 판매 가능합니다. 대신에 이 EPE를 잇는 거죠. 그 제품에 대해서는.
네.
예, 그 제품에 대해서는 EPE를 잃고 대신에 이제 세금을 내셔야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영업 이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내야 됩니다.
네.
네. 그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아, 복잡하네요.
다음 보시면 되고요. 아, 이것도 예, 중요한 부분이죠.
<laughs> 베트남 원산지 제품 확장 기준, 이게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CO라고 하죠. 원산지, 컨트리 오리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많이 나온 게 많이 작년에 많이 문의가 오셨어요. 이거에 대해서. 왜냐면 이제 그 무역 전쟁, 이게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어디서 오느냐, 어느 나라에서 이제 생산이 돼서 오느냐에 따라서 그 tariff, 관세 tariff가 아주 많이 틀려져서 이거에 대한 그 문의가 많으셨어요. CO에 대한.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복잡한데, 계산하려면 복잡한데, 일단 CO의 기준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받냐 하면은 이제 그 생산 공정에서 최대 30에서 40% 이상을 그 나라에서 생산을 해야 이게 made in 어느 나라가 되는 거예요.
네. 생산을 해야 된다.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이제 일단 중국의 업체들이 그걸 제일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 CO에 대해서 제일 많이 문의가 오셨는데 작년에, 예.
질문하셨겠죠? 예.
근데 이제 일단 중국에서 지금 뭐 10%에서 25% 정도 tariff가 관세가 올라간 상태고, 그걸 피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이쪽으로 생산 라인을 다 옮기지는 않고 한 30%, 40% 정도의 생산 라인을 베트남 쪽으로 옮겨서 거기에서 이제 만든 제품은 made in 베트남으로 해서 미국 쪽으로 수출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음, 네네. 아, 참 이것도 이제,
예, 그렇게 되시면 이제 그렇게 되면 그 tariff 관세에 대해서 영향을 거의 안 받죠. 그래서 그 무역 전쟁에서 베트남이 가장 혜택을 본 부분이 이쪽 부분이에요.
결국 이제 EU FTA하고 뭐 지금 원산지 정의서 발급 이 두 가지가 베트남으로 진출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도 뭐 가장 핵심이 아닌가 또 생각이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이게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수입이 수출을 하시다 보면 관세에 영향을 많이 받으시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 CO에 대해서 많이, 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